네, 1303호 6번 창. 예, 마지막 창이고요. 예, 내려가 볼게요. 여기 하고 반대편 넘겨가지고, 예, 또 해줄 게 있어요. 일단 내려가겠습니다. 1303호 6번 창이요. 예, 1303호 6번 창. 예, 물골 살려줄게요. 여기가 큰 박락구가 있는데 그래도 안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여기 각도도 좋고, 예, 안으로 물골로 해줄게요. 잘 보이시죠? 무조건 전구간 눈으로 확인하세요. 예, 말로 하는 그 완전 제거, 전체 제거, 그거 누가 못해요. 예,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, 그런 거는. 예, 근데 진짜로 하는 거는, 예, 대한민국에 저는 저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, 예, 모르겠습니다. 예, 누가 또 숨어 있든지 아니면, 예, 거의 뭐, 예, 100% 가까이 하는 사람도 한둘이밖에 없고요. 예, 저 외에 거의 제가 볼 땐 또 한 명, 한 팀인가? 예, 그 말고, 예, 저 정도는 아니더라도 비슷하게 하는 거죠. 예. 없어요, 없어. 지금 뭐 상담 전화 엄청 많이 오는데 태풍 온다고, 딴 데도 뭐 다 제거하고 하는데 뭐 얼마 얼마 이래 쌌는데 그거 다 말짱 거짓말입니다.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. 아, 정말 답답해요. 제가 그렇게 당한 집들 한두 번 하러 간 게 아니에요. 다 뜯고 했다 해서 뜯어보면은 다 뜯어진 집을, 진짜 정리 안 돼서 안 된 부분 빼고라도 최대한 뜯었구나, 이런 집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단 한 번도, 진짜 하늘에 맹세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진짜로. 제가 한 집 빼고는, 제가 한 집은 다시 간 일이 없죠. 다시 간 적도 없지만 다 뜯고 했다고 뭐 전부 다 그래요, 전부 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를 완전히 장난처럼 하는 줄 아는 거예요. 예, 일반인 분들이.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거 하고 싶어도 못해요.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도 못한단 말이죠. 그 정도로 힘든 일이에요, 이게. 예, 그렇게 쉬우면 아무나 다 하지. 왜 수천 명이 일을 하는데, 대한민국에 이 일을 하는 사람이 수천 명인데 왜 저 한 명밖에 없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참 그 숨고라는 웹 있죠. 거기서 완전 제거라고 엄청 많이 뜨거든요. 그 대한민국에 저 한 명 있는데 그 한 명을 찾으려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완전 제거를 찾는데, 제가 또 그걸 한번 넣어봤어요, 요번에. 근데 뭐 보지도 않고 아예 뭐 되지도 않아요. 그 진짜로 하면 그것도 정당한 가격인데 150만원씩. 예. 그 작게도 넣어봤죠. 심심하니까 한 100만원. 택도 없습니다. 근데 그 작은 돈으로, 물론 실리콘 코킹도 제대로 못하겠지만 제대로 하는 사람 본 적도 없고, 예, 물론 있기야 있죠, 있기야. 근데 보통 다니면서 그 한 번을 제가 눈으로 보는 게 거의 없단 말이에요. 1년에 한 번 볼뚱말뚱해요, 제대로 해놓은 거를. 예, 그 정도로 없어요. 근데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. 이거 다 찍어달라고 해보세요. 다 인증해달라. 말로는 누가 못해요. 말로는 아무나 다 하지. 진짜로는 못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은 속된 말로 진짜 호구예요, 호구. <laughs> 그러니까 근데 그런 호구분들이 많죠. 많아. <laughs> 아무튼 간에 무조건 눈으로 확인을 해보세요. 눈으로. 이거 뭐 찍어주는 거 아무것도 아닌데. <laughs> 자, 그러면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네. 아, 다 힘드네요 진짜.
6번 창 웃다빠 시공까지 됐습니다. 여기 물골 살린다고 굉장히 어려웠어요. 이 방충망하고 이 안에 돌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한 번에 쭉 문대지지가 않아요. 상당히 어려웠고요. 그리고 이쪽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여기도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실리콘 모질랄 수도 있겠어요. 너무 많이 들어가요. 자, 사진 찍고 아래 따빠로 가볼게요. 잘 쌌습니다. 두껍게. 실리콘은 두껍게 싸야 되는 거예요. 1303호 6번 창 아래 따빠까지 제거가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나갈 때 최대한 팠고요. 자, 밑에 따빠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실리콘이 붙을 피착면이 엄청 넓어요. 좁게 좁게 남아있어도 관계가 없어요. 피착면이 너무 넓기 때문에. 잘 보이시죠? 샤시 콘크리트. 자, 6번 창 이제 사진 찍고 시공해 볼게요. 아, 힘들어요 진짜. 할 때마다 힘듭니다. 이게 저는 뭐 어쩌다가 한 번씩 커터칼 두 방에 싹싹 나가는 거 이런 영상 올리고 그러지 않아요. 일을 할 때마다 다 올려요. 할 때마다 뭐 하기 좋은 거 뭐 이런 것만 올린다. <laughs> 저도 뭐 말로 하면은 그렇죠. 말로 하면 다 베껴 예? 하고 그 낚시 영상 하기 좋은 거 커터칼 두 방에 쓱쓱 나가는 거 그런 것만 올리겠죠. 어쩌다 한 번씩. 전 그런 게 아니에요. 요새는 이제 날짜까지 봐가지고 정확하게 올려요. 일하면 다 일하는 거 100% 다 올립니다. <laughs> 한번 보세요. 저같이 다 올리는 사람 있는가? 뭐 어디는 올리고 어디는 안 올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. 일하면 하는 집 100% 다 올립니다. 100%. 자, 사진 찍고 해볼게요. <laughs> 네, 1303호 6번 창 아래 따빠까지 다 했습니다. 크랙 좀 잡아줬고요. 아, 이게 좀 잘 안 됐네. 자, 어디 갔어? 어디 갔을까? 아, 이걸로 하자. 여기 시야가 안 나왔었나 봐요. 됐어. 저쪽은 그래도 괜찮대요. 자, 됐어.
됐네? 안쪽을 못 봤어요. 아무튼 두껍게 돼 있으니까 큰 관계는 없습니다. 자, 아래 닦아고요. 예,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잘 보이시죠? 예, 나간대 요 모서리도 너무 넓기 때문에, 예, 저 안쪽으로 감아질 수밖에 없어요. 나간대를. 그러니까 두툼하게 한 방씩 놓은 거예요. 얇은 부분들. 이렇게 얇은 부분들은 한 방씩 놔줘야, 예, 두께가 나와주죠. 저기도 그렇고. 자, 아무튼 6번 창까지 다 됐습니다. 예, 제 반대편에 그 얇게 발린 부분 거의 덧살 좀 올려주러 갈게요. 그 칼블럭 잡을 때 깜빡했어요, 거기를. 예, 아무튼 빨리 줄 넘겨가지고 거기 살도 올려주고, 그리고 벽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지금 3시 반이니까, 오늘 청소하고 나면 또 깜깜할 때 가겠네요, 오늘. 예, 할 수 없죠. 내일 또 안전 통로를 갖고 가야 돼요. 내일 하는 집에. 예, 그러니까 오늘 집에 일찍 가기는 글렀습니다. 오늘 깜깜할 때 집에 갈 거예요. 자, 아무튼 사진 찍고, 예, 내려갈게요. 내일까지는 일할 수가 있어요. 자, 예, 마음이 급해요. 예. 네, 오늘 챙길 게 많아요. 창고 가가지고. 아, 저렇게 하고 돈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. 저건 진짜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고 하긴 했으니까 한 건가. 예, 우레탄 위에 그냥 막, 아, 제가 보여드릴게요. 한번 어떻게 된 건지, 어떻게 돼 있는지. 와, 전 진짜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서너 시간 만에, 서너 시간도 아니고 한 줄에 5분씩 줄 옮기는데 뭐 힘들 것도 없으니까. 너네 이런 거를 욕을 안 하고 싶어도, 아, 이거 너무 심하잖아요. 우레탄 위에다가 그냥 막 기존 우레탄이 있는데 새 킬만 싹 해놨어요. 기존 거 위에 이렇게 발린 게 보이죠? 지금 이 부분. <laughs> 그럼 저게 떨어질까요? 안 떨어질까요? 접착 자체가 안 된 겁니다. 지금 붙어 있어 보여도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, 저거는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막 깨끗하게 죽어라 해놓고, 예, 접착을 시키는 거예요. 죽어라 벗겨내고 두께 주고. 아무튼 간에 사설이 길었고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할 게 많아요. 아직도 청소하는데도 몇 시간 걸려요 오늘.